전 피겨스케이팅 선수 김연아의 남편이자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 멤버 고우림이 오는 20일 입대한다. 26일 소속사 비트인터랙티브는 포레스텔라 고우림이 오는 11월 20일 육군 현역으로 입대한다. 육군 군악대로서 성실하게 국방의 의무를 수행할 예정이다. 라고 밝혔다. 고우림은 이날 앞서 공식 팬카페를 통해 팬들에게 가장 먼저 입대 소식을 알리며 멋지고 늠름하게 국방의 의무를 잘 마치고 돌아올 테니 기쁘고 가벼운 마음으로 이 소식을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며 얼른 돌아와서 완전체 활동 이어가도록 하겠다. 고 소감을 전했다. 한편 고우림은 김연아와 3년 열애 끝에 지난해 10월 결혼식을 올렸다.